안녕하세요. 코드드래곤입니다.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. 모바일 어드벤처 게임인 Samorost 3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모바일 Samorost 3는 에픽게임즈 스토어 모바일 앱을 통해 10월 23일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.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. 에픽게임즈 스토어 모바일 앱 실행합니다. 에픽게임즈 스토어 모바일 앱 설치와 로그인하는 방법은 별도 영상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에픽게임즈 스토어 모바일 앱 실행했습니다. 앱 실행하면 상단에 무료 게임 배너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Samorost 3 게임 배너 클릭하겠습니다. 게임 페이지로 이동되었습니다. 설치 버튼 클릭합니다. 설치 후 바로 게임하지 않을 거라 설치 과정 오른쪽에 있는 설치 중지 버튼 클릭하겠습니다. 설치 중지되었습니다. 게임 페이지 확인해보면 설치 버튼이 다운받아 설치하기 아이콘으로 변경된 것 볼 수 있습니다. 메람에서 무료 구매한 내역 확인했습니다. 에픽게임 페이지 좌측 상단 백 버튼 클릭해서 이전 화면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우측 상단 사람 아이콘 클릭합니다. 설정 화면으로 이동되었습니다. 계정 관리 메뉴 클릭합니다. 상단 메뉴 선택 항목 클릭합니다. 거래 메뉴 클릭하겠습니다. 거래 페이지에서 방금 받은 Samorost 3 게임 항목 볼 수 있습니다.
오늘은 금주의 에픽 모바일 게임 Samorost 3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